오래되고 역사 있고 또 많은 연구를 하고 있던 업체들을 갖다가 한국에서 편하게 만날 수 있던 그런 이점들이 있고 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성실히 준비해서 오셔가지고 굉장히 좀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전체적으로 박람회 분위기도 좋았고 1대1 이렇게 매칭하면서 좀 소란스럽지 않고 조용히 미팅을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.
가면 굉장히 어수선해요. 그리고 customer들이 오게 되면 다양한 그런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업체로서 어떠한 업체를 갖다가 면담이나 아니면 상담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그런 이점에서 여기는 전문적으로 업체 대 업체를 갖다가 선정하는 거기 때문에 분위기도 솔직히 더 전문적이고 그리고 딱 만나자마자 사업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전문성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다른 이제 전시회 같은 데서도 1대1 그 미팅을 연결해주는 네트워킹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통역사분이 한 분 정도만 계셔서 참 의사소통이 안 되는 회사 입장에서는 좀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다 부스별로 다 배치가 돼 있으시고 그리고 이쪽 분야에서도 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통역이 굉장히 순조로웠던 것 같아서 그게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.
스페셜리스트가 이렇게 통역하시는 분이 워낙 잘 해주니까 이해하기도 편하고, 예, 도움을 굉장히 받았어요. 아까도 통역하는 데 있어서.
다양한 분야의 회사들이 나온 것 같아서 네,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기술력이 좀 뒷받침되어 있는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. 실버층 쪽에 하는 그 케어 쪽이나 메디컬하고 케어 그 중간 형태에 있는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 같은 게 창출될 수 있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게 많이 봤습니다.
저 말고도 소개해서 같이 오면 좋겠더라고요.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자리는.
이제 다른 중소기업이나 좀 여력이 안 되시는 업체에서도 오셔가지고 생각만 있으시다면 참관하시면 모든 걸 다 서포트해드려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도 있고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다음에도 저도 꼭 올 것 같습니다.